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어, 십일월 달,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 벌써 이 주차가 어, 지나갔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죠. 네, 그래서, 어, 오늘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거래량, 거래대금 기준으로 해서, 어, 종목을 선정을 했고요. 음, 지금 지수가, 음, 하락과 상승을 반복을 하면서, 어, 지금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될지, 예, 모르는 그런 안개 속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전문가들은, 음, 지수보다는, 음, 종목, 어, 위주로, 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어, 투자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것도 쉽지가 않죠. 네, 쉽지가 않아요. 특히 저희 주린이 같은, 어, 분들은, 어, 사실 이 종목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사면은 물리고, 네, 팔면 오르고, 네. 어, 여튼, 어, 어, 쓸데없는 소리를 했죠. 네, 한번, 어, 하나씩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네, 진단키트의 거의 대장주로 불리고 있는, 어, 매출액도 상당하죠. 네, 셀트리온보다, 어, 매출이, 예, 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상장하고 나서, 어, 사실 뭐 이렇다 할, 에, 모습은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네, 근데, 어, 지금, 음, 돌파하려고 하는 자리를 지금 만들어가는 것 같아서, 어, 에스디 바이오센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물론, 음, 그 기준은, 어, 바로 이 자리입니다. 네, 제가 미리 선을 좀 꺼놨는데, 아, 오만 사백 원. 네, 이 오만 사백 원을 돌파하고, 어, 올라와서 지지가 되는 거를 확인하면은, 네, 가는 거죠. 네, 한번 가는 거죠. 네, 물론 돌파하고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네, 돌파하자마자 뭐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어찌됐든 기준은 오만 사백 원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상승을 해줬지만, 네, 밀렸어요. 네, 밀렸습니다. 어, 밀렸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음, 긴 꼬리를 만들었습니다. 긴 꼬리를 만들었는데 이 지금 오늘 이 만들어진 캔들이 오만 사백 원짜리를 완벽하게 돌파한 자리가, 아, 돌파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상승을 보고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어찌됐든 오만 사백 원 위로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를 확인을 하시고, 네, 예, 들어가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저항이 돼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해서, 어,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게 되면은 다시 자리를 만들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저점을 일단은 높여놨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 더, 어, 커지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물론 미리 들어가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은 좋은 쪽으로 방향이 흘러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아, 투자를 하시는 게, 에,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어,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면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거를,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음, 뭐 나름대로 지금 굉장히 좋은 매출과, 아, 함께 커가고 있는, 네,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어, 조금, 음, 차분히 기다리셨다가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만 사백 원 이 라인 기억하셨다가, 아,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예, 파인테크닉스. 네, 파인테크닉스는, 어, 뭐 특별한 매수 자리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지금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 조정을 이렇게 받았는데 일단은 전고점 자리를 일단 지지를 두 번이나 지지를 일단 했어요. 네, 약간 밀리긴 했지만, 네, 지지를 했다라고, 어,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여기서도 일단 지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얼마죠? 구천팔백육십 원. 네. 네, 구천팔백육십 원 라인이 계속 지지가 되면은 아직까지는 기다려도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 자리고요. 만약에 구천팔백육십 원 이 자리가 밀려서, 어, 어, 요렇게 밀리게 되면은 나오셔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일단은 지지가 됐다라는 거는 이 라인을 어, 일단은 깨지 않고 어, 가고 싶다라는 의지를 지금 여기서 나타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예, 한 번 더 기대를 해볼만 하고요. 어, 사실 이 자리를 어, 쉽게 돌파할 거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는 자리긴 합니다. 그래, 그래서 여기서부터 해서 차근차근 이렇게 밟고 올라가주면 좋지 않겠나 아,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뭐 월봉으로 보아서는 어, 많이 올라간 종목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바닥에서 여기까지 뭐 약 칠백 퍼센트 가량 상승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 크게 상승하는 거를 기대하시기보다는 어, 짧은 수익률을 에, 거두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지금 여기를, 아, 이 상승에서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서 밀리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의해야 될 사항, 여기서 지지하는 거를 확인을 했지만 아, 한 번 더 돌파가 안 되면은 이렇게 밀리니까 구천팔백육십 원 이 자리가 아, 밀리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네, 밀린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정리하고 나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계속 지지가 되고 간다라면은 한 번의 반등은 아, 나올 수 있으니까 네, 그 반등 자리에서 수익을 챙기시고 나오시는 거 네, 추천드리고요. 어, 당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은 어, 아닐 걸로 생각이 드니까 네, 뭐 적은 수익률이라도 챙기실 수 있으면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종목, 네, 해성디에스입니다. 네, 해성디에스가 음, 즉 이미 고점을 형성을 하긴 했지만 그 고점을 다시 돌파하고 네, 신고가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래서 어, 보통 신고가를 이렇게 돌파하고 나면은 무너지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무너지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에, 그 점은 꼭 유념을 하시고 어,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네, 가지고 계신 분들 아, 그걸 유념을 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일단은 한 번 더 갈 수 있는 조건은 사만 칠천오백 원. 네, 이 고점 라인, 네, 이 고점 라인을 깨지 않고 뭐 그냥 갈 수도 있지만 조정받고 간다라면은 이 라인을 깨지 않는 선에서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일 좋은 방향은 이 자리에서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따라서 올라가는, 네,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은, 네, 굉장히 좋겠죠. 네, 그러면은, 어, 오일선이나 이십일선이 깨지는 자리에서, 네, 손절을, 아, 매도를 하시면 되니까. 네. 어찌됐든 지금 이 라인을 돌파하고 오늘 올라섰기 때문에 이 라인이 안 깨지는 선에서 일단 가지고 가시는 거, 네, 추천드리고요. 아, 신고가를 만들고, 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 네, 이 점도 생각을 하시고, 어, 어, 당분간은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라인 깨지 않고 간다라면은 우상향 할 수 있는 가능성, 네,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네, 기대도, 네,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종목은, 네, 휴마시스입니다. 네, 어, 휴마시스는 제가, 아, 언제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만 구천구백 원 라인, 요 라인이죠. 네, 요 라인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에, 돌파하지 못하면 요런 식으로 물, 어, 밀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근데 아, 돌파하지 못했죠. 네, 돌파하지 못하고, 어, 지금 밀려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다라면은 다시 이백사십일 선에서, 어, 지금 계속 여기서도 반등했고 여기서도 반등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에서 자리를 만들, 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요. 만약에 이백사십일 선마저 깨지면은, 어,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네, 예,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다시 이백사십일 선을, 어, 지지하고, 네, 이렇게 또 한번 만 구천구백 원을 돌파 시도를 한다라면은, 네, 그때는, 아, 한번 가겠죠. 네, 그래서 휴마시스는 당장 이렇다 할, 아, 지금 관심을 크게 가져야 될 종목은 아니지만 일단은, 아, 휴마시스라는 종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일단 일 차적으로 이백사십일 선 내려올 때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하는지를 좀 확인을 하시고, 어, 지지한다라면은, 어, 만 구천구백 원까지 일 차적으로 보시고, 어, 만 구천구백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네, 이만, 이만 육천 원 부근까지, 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어, 요 추세대로 간다면은 이백사십일 선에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예, 조금 있어 보이니까, 네, 뭐 짧은 수익이라도 괜찮으시다라면은 이백사십일 선에서 살짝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어, 물론, 어, 만 구천구백 원까지 예, 상승을 생각을 하시고, 어, 들어가시는 거, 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고요. 네. 살짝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백사십일 선의 부근에서는 뭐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거, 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찌됐든 휴마시스가 더 크게 가려면은 이 지금 만들어 놓은 만 구천구백 원짜리를 돌파하고 올라가야 한 번 더 크게 갈 수 있다라는 거, 어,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다음 종목, 네, 바이오니아입니다. 네, 바이오니아는 네, 상승하고 나서 제가 영상을 한 번도 올린 적이 없어요. 네, 상승하기 전에, 예, 제가 여러분들께, 에, 괜찮은 자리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예, 굉장히 많이 올랐죠. 네, 제가 요때, 예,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든 거의 한 사백 퍼센트 가량 올랐습니다. 네, 고점을 찍고 지금 쭉 밀리고 있는, 네, 그런 상태죠. 네, 어, 일단 월봉으로 보시면은, 어, 지금은 계속해서 밀릴 수밖에 없는 자리가 된 것 같고요. 어, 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을 했으니까 조정은 전고점까지, 네, 받는 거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네, 고점 돌파하고, 어, 이게 조정을 받게 되면은, 어, 전고점까지 조정을 받게 된다라는 거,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예, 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 어, 월봉상, 네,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겠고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삼만 오천 원 여긴가요? 네, 네, 여기네요. 일봉상 삼만 구천 원대, 약 사만 원대 라인을 일단 한번 지지할 가능성도 있어요. 네, 그렇다라고 여기서 지지를 한다라고 해서, 어, 무작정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어, 여기서 반등을 하고 끝나고 나서 한 번 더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바이오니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조금 더 기다리시길 바라겠고요. 어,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 지금 당장은, 어, 제가, 아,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굉장히 지금 팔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까지, 에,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걸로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바이오 관련 주들의, 아, 상승이 다시 돌아오기까지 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음, 어, 많은 인내의 시간이 좀 필요할 걸로, 어, 생각이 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리고 월봉을 봐서도 지금 현재 이 고점을 만들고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가 오 파, 네, 뭐 파동으로 따지면은 이 자리 꼭대기 자리죠. 네, 그러면은, 어, A, B, C의 파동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월봉상 A 파동이죠. 네, B 파동, C 파동까지 가려면은, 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이 시작되더라도 A, B, C, 아니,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아, 요 파동을 다시 만들어내기까지, 예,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걸로 생각이 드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찌됐든, 아, 바이오니아의 하락은 일단은 삼만 구천 원, 사만 원대 부근에서 일단은 하락이 멈출 가능성이 있고요. 어, 여기서 반등을 해주더라도, 어, 신규로 접근하실 분들은, 어, 반등만 보고서 들어가지 마시고요. 아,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어, 네, 그런 상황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월봉상 삼만 오천 원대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아, 일단은 조금 지켜보는, 네, 아, 그런 상황을, 아, 상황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네, 조금 지루하더라도, 어, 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네, 휴마시, 아, 휴마시스가 아니죠. 네, KEC입니다. 네, KEC는, 어, 앞에 영상에도 했죠. 네, 근데, 어, 요약을 일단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지금 이천육백 원대, 네, 이백사십일 선 부근이, 예, 일단은 뭐 살짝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일단은 지켜졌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어, 한 번의 반등 기회는, 어, 주어질 것 같고요. 네, 어, 네, 급하락에서, 어, 물리신 분들, 아, 물리신 분들, 네, 급하락 하면서 위에서 약간 물리신 분들은, 어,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당분간은 바로 상승은 안 하더라도 횡보할, 하고, 어, 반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어, 반등 줄 때, 예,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천사십 원을 돌파하는지 저항받고 밀리는지에 따라서 어, 정리하는, 어, 그 가격대가 달라지기 때문에, 예, 삼천사십 원 부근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어, 매도 포지션을, 어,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이게 완전하게, 에, 지금 지지가 됐다라고, 어, 하기에는, 어, 어, 조금 무리가 있, 있으니까, 아, 며칠 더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요렇게 했다가, 아, 슬슬 밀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찌됐든, 어, 일단은 반등을 해줬다, 지지를 해줬다라는 게, 아, 일단은 안심을, 어, 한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일단 며칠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완전하게 지지가 되는지를 조금 확인하시고, 어, 그렇다라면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반등 포인트에서, 네, 아, 매도를 하시는 거를, 예, 일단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KEC는 네, 이 얘기를 한번 더 드리고 싶어서, 어, 오늘, 어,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여섯 종목인가요? 네, 오늘 여섯 종목을 했는데, 음, 빨리 지수가, 아, 자리를 잡고, 어, 여러분들의, 에, 종목들이, 에, 전체적으로 다, 아, 빨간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어, 위로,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네. 어, 지수 한번 볼까요? 네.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직 이백사십일 선 밑에 있죠. 네, 이백사십일 선은 상승 중인데 캔들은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전히 좋지 않은 상태고요. 네, 아, 코스닥은 그래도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일단은 지지를 한번 해주고 가는 거기 때문에, 어, 큰 나쁜 상황은 일단은 벗어났다라고, 어, 보여지지만, 네, 그래도 여전히, 어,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기에는 굉장히 지금, 아, 무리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지수는 일단 당분간은, 네, 뭐 이런 형태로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어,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내년을 기대하는 게, 예, 좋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오늘은, 음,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어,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